안녕하세요, 아람스입니다. 오늘은 광어 다운샷 자작채비 영상입니다. 팔로마 매듭을 이용하여 만드는 채비로 간편하고 어렵지 않습니다. 준비물은 바늘, 쇼크리더, 약봉지, 가위입니다. 올해 출조부터 사용한 그 싸다오몰 씨클훅 4호입니다. 빨간색이 마음에 들어서 구매했습니다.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약봉지입니다. 저는 광따 합사 1.25에 쇼크리더 썬라인 4호 사용 중입니다. 그리고 촬영 때문에 형광 나이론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위 필요합니다. 바늘이 많이 날카롭습니다. 항상 조심하세요. 바늘을 하나 꺼내주시고 쇼크리더 길이 1m 정도 준비합니다. 저는 보통 단차 50cm 정도를 기준으로 합니다. 중간 지점 라인을 반으로 접어서 바늘 아래에서 위로 통과시킵니다. 그리고 기본 매듭을 만들고 만들어진 매듭 구멍에 바늘을 통과시킵니다. 마찰 때문에 강도가 약해질 수 있으니 물이나 침을 묻혀서 마찰열을 줄입니다. 위아래 라인을 지그시 당겨 텐션을 줍니다. 그리고 이 상태도 좋지만 바늘 아래쪽 라인을 바늘 구멍 위에서 아래로 한번 통과시켜서 라인 텐션을 한 번 더 주면 바늘 방향이 더 위로 자리를 잡습니다. 그리고 바늘 구멍에 조그만 매듭이 있습니다. 이게 바늘 구멍 아래쪽을 향하도록 하는 것이 바늘이 더 꼿꼿이 서 있는데 좋았습니다. 라인이 완성되었다면 다이소 약봉지에 넣어서 마무리해 주시면 완성입니다. 바늘과 쇼크리더만 있다면 선상에서도 쉽게 제작이 가능합니다. 본격적인 대광어 시즌이 다가왔습니다. 항상 채비 회수하시면서 라인 쓸림 등 데미지가 없는지 꼭 확인해 주시고, 혹시 데미지가 있다면 지체 없이 채비를 교체하셔서 광어 랜딩 중에 채비가 터지는 불상사가 연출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